가수 장민호님은 마음이 참 여리신 분인데요. 간혹 방송을 보다 보면 장민호님이 눈물을 흘리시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차가운 도시남자같이 세련된 이미지와는 다르게 가슴은 차갑지 않고 그 누구보다 따뜻한 장민호님이신데요. 장민호님이 미스터트롯 오디션에 출연을 하시기 전부터 이미 트롯계에서는 유명하신 분이셨지만 미스터트롯 출연으로 활짝 꽃을 피게 되셨습니다. 장민호님이 당시 미스터트롯에 출연을 하셨을 때도 힘들고 여러 이유들로 인해 오디션을 포기할까라고 고민 많이 하셨다고 말씀하셨었는데요. 그때 장민호님이 트롯을 하기 정말 잘했다고 느끼셨을 레전드 무대, 바로 준결승전 레전드 미션이었던 상사화 무대, 다들 기억나시나요? 장민호님이 당시 상사화 무대에서 핑크색 슈트를 입고 이날 최고 점수를 받으시며 일 위에 오르셨던 날이었죠. 그때 장민호님은 상사화 무대를 마치신 뒤 무대 뒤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시기도 하셨습니다. 그 당시 팬분들도 함께 눈물을 흘리셨으리라 생각되는데요. 장민호님의 눈물을 본 정동원 군이 당시 장민호님을 위로하기 위해 장민호님에게 이 같은 말을 건넸었는데요. 정동원 군은 장민호님에게 누가 또 일 등을 뺏어갈지 몰라요. 조심해야 돼요. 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봤을 땐 동원 군이 장민호님에게 한 이 같은 말은 장민호님의 승부욕을 더 자극시켜 앞으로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게끔 하는 응원으로 들렸습니다. 장민호님의 눈물과 정동원 군의 응원이 장민호님이 결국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미스터트롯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네요.